we 여기군. 지난 이야기. <laughs> 곰돌이 협회에 이런. 가게 된 곰철수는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 타는 것을 두려워하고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곰초이와 친구들은 진짜 귀신이 있는지 확인하러 엘리베이터를 타게 됩니다. 그러다 곰철수의 랜턴을 잃어버린 곰초이 랜턴을 찾으러 아, 혼자 엘리베이터에 오르는데. 고장난 엘리베이터에서 탈출하다 그만 승강로 지하로 추락하고 말죠. 과연 공초이는 무사히 구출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엄마 이은 아기 귀신이.. 응, 팍 뭔데.. 아니! 난 용감한 곰주이야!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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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아, 아기 귀신! 응? 응? 아기 주신이 아니라 아기 고양이였네. 다행이다. 근데 고양아 여기가 어디니? 나 여기서 나가야 하는데. 그래 주신님한테 도움을 청해야겠어. 왜안 되지? 어? 왜안 돼? 여기로 떨어지면서 버튼이 고장났나봐. 아, 어떡해. 스콜레이터 타는 거 무서워서 그래. 어. 어. 자, 손 음. 뭐. 음. 여기 노란 선 보이지? 이 노란 선을 밟지 말고 까만색 기린판에 올라서면 돼. 셋 하면 타는 거다. 하나, 둘, 셋. 잘하는데? 쉽지? 어, 음. 저기 손잡이도 잡고 에스컬레이터에 타서 뛰거나 장난치면 안돼 그러다 다칠 수 있거든 어, 그렇군 이제 조심히 내려보자 오 잘했어 곰돌이 오, 고맙다, 친구. 자, 이제 전철을 타러 가볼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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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아, 우리 여기서 영원히 못 나가는 야옹. 거 아니야? 다내 잘못이야. 야옹. <laughs> 앞에 노란 표지판이 세워져 있으면 엘리베이터에 타면 안 되는 거였는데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지 않는다고 문을 두드리거나 억지로 열면 안 되는 거였는데 엘리베이터가 고장 나면 비상 버튼을 누르고 침착하게 기다렸어야 하는데 다내 잘못이야. 저이가 엘리베이터 승강도에 추락했군! 기다려라, 곰초이! 저기서 고양이랑 잘 살게요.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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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단 선은 밟지 말고 까만 디딤판에 올라서면 돼. <laughs> 이제 우리 둘이 살아야 돼너내 조수할래 싫어 그럼 내가 네조수하리 내가 쫄쫄일 조수는 했지만 곰철수님 그래 나 여깄다 어? 곰철수님? 그래 곧 구해줄테니 울지말고 기다려 1, 1, 9, 네, 여기 삼성 빌딩3데요1강1 아래 곰돌이랑 고양이가 있습니다3 2 부탁드립니다. 음. 28, 29, 2 자 이제 해봐 자네 자. 음. 감사해요 철수님 철수님 음. 아니었으면 저 아직도 그 지하에 갇혀있었을 거예요 그러게 그 엘리베이터는 왜탄 거야 노란 표지판으로 막아놨을 땐 타지 말았어야지 그, 그러게요 엘리베이터에서 그런 안전사고가 일어날 줄은 몰랐어요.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에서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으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어. 에스컬레이터도요? 그래. 난그 사고를 직접 봤단 말이다. 네, 초코역 3번 출구 곰돌이 피자입니다. 네, 피자 드시면 곰돌이 인형 선물로 드려요. 네, 곰돌이 피자 많이 드시러 오세요. 얼마나 오래 전이었을까. 그때 난 전단지를 나눠주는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지. 피자 사면 너랑 똑같은 곰돌 인형 주는 거야? 어, 그거 잘 읽어봐. 자, 초코역 3번 출구 곰돌이 피자. 피자 드시면 곰돌이 인형을 드립니다. 피자 뭐 뭐해? 자, 피자 드시러 오세요. <laughs> 곰돌이 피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제거좀 가져가세요. 급장 대신 엄마 나오니? 손잡이를 잡고 노란 안전선 안쪽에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걷거나 휘지 마시고 몸을 밖으로 내밀면 사고의 우려가 있으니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무 재질의 아이 신발이 에스컬레이터 틈으로 빨려 들어간 거다. 오, <laughs> 그, 그래서요? 어떻게 됐는데요? 음, 음. 아아 어디 보자. 발 괜찮아? 그래도 병원 가봐야 되겠다. 어, 어. 어. 그때 난 알게 됐지. 에스컬레이터에서 일어나는 사고가 얼마나 위험한지 말이야. 오, 음. 어, 그렇구나. 그 아이 지금은 에스컬레이터 탈때 조심하겠죠? 음. 아마도? 지금은 꽤 많이 컸겠군. 아 여보세요? 아니 있잖아 나 오늘 완전 착한 일 했다. 곰돌이가 에스컬레이터에 못 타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도와줬지. 아나 근데 그 곰돌이 어디서 본거 같은데? 나 어디서 봤더라? 나는 에스컬레이터 요정 S야. 지금부터 나랑 틀린 그림 찾기를 해보자. 영상을 잘 보고 잘못된 부분이 보이면 S! 하고 외쳐줘. 첫 번째 문제! 자, 잘못된 부분 찾았니? S! 그래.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이렇게 장난을 치면 안 되지 특히 이런 고무재질의 신발을 신었을 땐더 조심해야 해 고무재질의 신발이 디딤판 노란선에 닿으면 그 틈으로 신발이 빨려들어가 발을 크게 다칠 수 있거든 좋아, 두 번째 문제 아, 그걸 깜빡했네 잘못된 부분 찾았니? 에스 그래 에스컬레이터는 절대 거꾸로 타면 안 돼. 왜안 될까? 에스컬레이터를 거꾸로 타고 가다가 넘어지면 손이 기림판 틈으로 빨려 들어가 크게 다칠 수 있거든. 노란 선은 밟지 말고. 를잘 잡고 머리를 밖으로 내밀지 않으면 안전하게 에스컬레이터 탈수 있지. 그럼 모두 안전하게 에스컬레이터 타기로 에스랑 약속